자, 지금부터 주목.
자, 여기 노란색 선과 빨간색 선 그리고 하늘색 지표가 만나면 무조건 매수하세요. 바로 상한가 터집니다. 반갑습니다. 차트 브라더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세력이 사용을 하는 급등주 눌림목 최강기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급등주뿐만 아니라 우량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조지표 단 세 개만 있으면 급등주 눌림목을 잡는 초고수, 완전히 막 킬러가 돼봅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하늘색, 노란색, 빨간색 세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하늘색은 어떤 보조지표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구름대 일목균형표입니다. 노란색과 빨간색은 어떤 지표일까요? 일단 제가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하늘색 구름대가 아래로 내려오다가 위로 들렸습니다. 그리고 노란색과 빨간색 지표도 구름대와 비슷한 흐름인데 빨간색 지표가 가장 아래에 있습니다. 세 가지 지표가 이런 흐름이라면, 자, 검은색 선이 생겼죠. 검은색 선은 주가 흐름입니다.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을 거예요. 검정색 선이, 즉 주가가 구름대 아래에 있다가 여기서 구름대 돌파를 했죠. 무엇이 돌파를 했냐? 주가가 구름대를 돌파했다. 돌파를 한 다음 조정을 받을 때 구름대와 노란색 지표 그리고 빨간색 지표가 주가, 즉 캔들이 삼 종 지표와 초근접 또는 만나는 자리가 바로 세력 수급이 들어온 자리다. 주가가 우상향한다는 전제를 보면 핵심 눌림 타점이라는 거죠. 그럼 현재 그림에서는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되겠죠. 세 가지 지표와 캔들이 만나는 위치가 가장 베스트이지만 세 가지 지표 중에 두 가지만 만나도 좋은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지표는 어떤 증권사를 사용하든지 상관없고 오 분도 안 돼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차트 한번 볼게요. 엔이더블유입니다. 보시면은 일 년 반 동안 저점을 계속 내리면서 하락 추세로 이어졌죠. 구름대 한번 못 들었습니다. 추세를 돌려가지고요. 주가, 즉 캔들이 구름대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얼마 전 유월에 추세를 들어 올리면서 구름대 돌파를 하고 안착을 했죠. 어디에? 삼 종 수급 지표에. 그러면 뭐다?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최근 흐름을 확대해서 보면 고점과 저점이 내려오고 있다가 추세를 돌파하면서 저점도 올렸습니다. 그리고 삼 종 세력 수급 지표에 안착을 했죠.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요 그림 기억나시죠? 내려오다가 뚫어주고 눌림 요 자리, 내려오다가 뚫어주고 눌림 요 자리, 요 자리가 바로 핵심 매수 타점이죠. 삼 종 세력 수급 지표와 캔들이 만나면서 밀어 올리다가 상한가 터졌습니다. 기가 막히다, 그죠? 최근 시장이 바닥에서 차트를 돌리고 우상향 중인 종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기법이 정말 최강일 정도로 너무나 좋습니다. 급등주 눌림 삼 종 세력 수급 지표에서 최근 급등한 종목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제가 좀 추렸는데도 그래도 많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약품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여기서 추세 돌파했죠. 그리고 삼 종 수급 지표 딱 안착. 그럼 뭐다? 매수 타점이다. 여기 매수 타점, 그리고 여기 매수 타점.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장대 양봉 급등 나왔죠. 장중에 상한가까지 나왔습니다. 우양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여기서 추세 돌파, 삼 종 수급 지표 안착, 그런 매수 타점이죠. 며칠 가다가 상한가 터졌습니다. 티피 추세 내려오다가 추세 돌파 나왔죠. 그리고 어딥니까? 여기는 빨간색과 노란색 선 만났고요. 여기는 삼 종 수급 지표 다 만났죠. 그리고 연속 양봉 출하면서 급등 급등했고요. 지난 금요일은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했었네요. 제이엔비 구름대 돌파해주고 삼 종 세트 자리, 여기랑 여기죠. 여기에서도 급등 한번, 여기에서는 상한가 상한가 이연속 상한가, C랩 돌파하고 삼 종 세트, 돌파하고 삼 종 세트, 여기서도 급반등, 여기서는 상한가. 아이크래프트 추세 뚫어주고 여기는 이 종 세트, 여기는 뭡니까? 삼 종 세트. 그리고 추세 타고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네요. 진바이오텍 하락 추세로 내려오다가 강력하게 돌파했죠. 여기서는 매수하는 거 아니다. 어디서? 삼 종 세트에서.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짝짝짝 뻥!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었네요. 하락 추세로 내려오다가 추세 돌파, 그리고 삼 종 세트 바로 여기죠. 빵! 요것도 장중 상한가. 노란 풍선 삼각수렴으로 흘러가다가 추세 돌파하고 삼 종 세트 안착. 뻥! 요것도 장중 상한가. 기가 막히네. 미스터블루 추세 내려오다가 돌파, 그리고 삼 종 세트, 그리고 삼 종 세트. 여기랑 여기죠. 여기서도 급등, 장중 상한가네요. 그리고 지난 목요일날 연휴 전이죠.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 최근 엄청나게 급등했었던 에스제이 한번 보겠습니다. 고점과 저점이 내려오다가 추세 돌파. 지금 매수입니까? 아니죠. 삼 종 지표 만날 때가 눌림목 매수 타점이다. 급등주 눌림목. 자, 가봅시다. 지금도 아닙니다. 지금 근접하려고 하죠. 딱 지금 이때가 급등주 눌림목 핵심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딱 여기 타점에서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쭉, 와우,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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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와, 엄청나게 터졌네요. 그죠? 정확한 매수 타점을 알려준다. 세력 수급 삼 종 지표가 아비코전자 구름대 돌파하면서 삼 종 세트 자리, 여기랑 여기죠. 여기서도 반등, 여기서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정확한 매수 타점, 타점. 고점과 저점이 내려오다가 추세를 돌파했죠. 그런데 정확하게 구름대를 뚫어준 자리가 여기 아니죠. 바로 여기죠. 구름대 뚫어주고 삼 종 세트, 바로 여기가 핵심 매수 타점. 그리고 장중에 급등해가지고 장중 이십일 퍼센트 급등.
장중 상한가. 헬릭스미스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추세 돌파, 삼 종 세트 안착, 바로 여기죠. 여기가 이천팔백 원대인데 지금 사천백육십 원이니까 지금 몇 프로 수익이냐? 국전약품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추세 강하게 돌파, 그리고 삼 종 세력 수급 지표, 삼 종 세트 매수 타점, 그리고 상한가. 이야, 세력 수급 지표 삼 종 세트 진짜 간단한 게인데 고마 요거만 알면 급등주 눌림 킬러가 돼보는 기라. 에? 세명전기 보세요. 돌파하고 삼 종 세트 칠천 원대인데 야, 지금 만 이천 원이네. 제이에스티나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강하게 추세 돌파, 그리고 삼 종 세트, 요게 상한가거든요. 상한가 포함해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네요. 좋은 사람들 추세 돌파하고 삼 종 세트, 한 번 더 돌파하고 삼 종 세트, 여기서도 크게 반등, 여기서도 보세요. 엄청나게 급등하죠. 인디에프 구름대 돌파하고 삼 종 세트, 그리고 급등, 다시 삼 종 세트, 그리고 급등. 대북 개성공단 관련주죠. 제이에스티나 좋은 사람들, 인디에프 삼 대장 모두 삼 종 지표 안착만 하면 급등하네요. 파세코 하락 추세 돌파하고 삼 종 세트, 돌파하고 삼 종 세트, 여기도 급등, 여기도 급등. 시총이 높은 종목도 됩니까? 당연히 되지. 현대인프라코어 삼 종 세트 급등, 삼 종 세트, 여기가 만 천 원대인데 지금 만 칠천 원이니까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코오롱입니다. 하락 추세로 내려오다가 추세 돌파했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삼 종 세트 타점이죠. 그리고 추세 타고 쫙. 자, 그리고 다시 삼 종 세트 만났습니다. 또 매수 타점, 그리고 쫙 또 올라가네요. 기가 막히다, 그죠? 노루홀딩스도 보시면은 추세 돌파하고 여기랑 여기죠. 삼 종 세트에서 추세 타고 엄청나게 올라갔고, 그리고 또 삼 종 세트 여기서 한번 봅시다. 쫙 타고 올라가네요. 요즘 우량주 주도 섹터가 또 뭡니까? 조선주 아닙니까? 조선 삼 사 한번 봅시다. 한화오션부터 볼게요. 추세 돌파하고 나서 삼 종 세트, 그리고 엄청나게 상승, 그리고 여기 삼 종 세트, 그리고 또 반등, 또 여기서 삼 종 세트 반등, 여기서 또 삼 종 세트, 그리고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삼성중공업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자리마다 다 반등하죠. 한국조선해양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보면요, 삼 종 세트 반등, 삼 종 세트 반등, 삼 종 세트 반등, 삼 종 세트 반등, 삼 종 세트 반등. 또 가볼게요. 삼 종 세트 반등, 여기 삼 종 세트, 여기서는 반등 한번 하고 한번 밀렸습니다. 밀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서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 삼 종 세트. 현대중공업 삼 종 세트 추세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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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종 세트 반등. 한화엔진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다 추세 상승하죠. 에이치제이중공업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여기서 상한가 나오고요. 그리고 다 내려와서 반등, 그리고 딱 여기 삼 종 세트, 여기서는 추세 타고 쫙 올라가네요. 최근 핫한 테마였던 스테이블 관련주 대장 미투온, 고점과 저점을 내리면서 계속해서 추세 하락하다가 여기서 돌파 나왔죠. 그리고 삼 종 세트 어딥니까? 딱 여기입니다. 여기가 매수 타점이죠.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올라가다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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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상한가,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삼 종 세트가 와 진짜 매수 타점을 기가 막히게 알려주네. 스테이블 코인 쿠콘도 보세요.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추세 돌파, 삼 종 세트 반등, 삼 종 세트 반등, 삼 종 세트 추세 상승, 여기 상한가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삼 종 세트 좀 근접하다가 또 상한가 나오고 엄청나게 급등했죠. 한국전자인증 하락 추세 이어지다가 추세 돌파, 삼 종 세트 반등, 삼 종 세트 올라가다가 급등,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 카카오페이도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추세 돌파하고 삼 종 세트, 여기서 반등, 또 삼 종 세트, 그리고 여기도 삼 종 세트, 그리고 엄청나게 급등했네요. 야, 대박이네. 이거 상한가고, 여기도 상한가, 여기는 이십사 퍼센트까지, 다음날 추가 상승까지 어마어마하게 급등했네요. 와, 진짜 최근 너무나 많은 종목들이 삼 종 세력 수급 지표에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종목이 너무 많아서 고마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누구나 쉽게 세력이 수급을 넣기 직전 눌림에 매수할 수 있는 세력 수급 삼 종 지표가 뭐냐? 일단 잠시만요. 저는 삼 종 지표와 캔들이 초근접 또는 만나는 자리에 들어오면은 검색기에 다 포착이 됩니다. 포착된 세 종목 일단 보겠습니다. 삼화전자부터 볼게요. 앞전에 구름대 뚫어 올리면서 추세 돌파 후 눌림, 여기 삼 종 지표에서 급등이 한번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삼 종 수급 지표와 캔들이 만났습니다. 매수 타점이 되겠죠. 자, 그리고 티케이케미칼, 여기서 내려오다가 추세 한번 돌파하고 여기 한번 묻었죠. 그리고 한 번 더 여기는 구름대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은 빨간색 지표와 노란색 지표 이 종 세트가 만나고 급등, 그리고 삼 종 세트 진입했네요. 마지막 지엔씨 에너지는 하락 추세로 이어지다가 추세 돌파 삼 종 세트, 그리고 추세 급등, 그리고 또 여기 삼 종 세트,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추세 급등, 그리고 또 삼 종 세트. 야, 근데 사실로 여기는 좀 부담스럽다. 그죠? 너무 올랐죠. 그래서 이 자리는 좀 패스해야겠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씨. 저는 검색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 거 안 해도 됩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도 천지 삐깔인데 안 그래요? 여기서 잡는다. 아이고 무섭고로. 세력 수급 삼 종 지표 중에 하늘색은 구름대라고 했죠. 그럼 노란색 선과 빨간색 선은 뭐냐? 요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 제공 텔레그램 채널 입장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천오백 피플 정도 계시거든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링크 있는데 자세한 입장 방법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거고요. 텔레그램 채널에 주식 투자를 하는데 엄청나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급등주 눌림목 검색기에서도 포착된 종목들 중에 좋은 걸로다가 얼마 전에 팔월 오일 차트와 함께 코멘트 해드렸는데요. 딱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차트와 함께 코멘트, 차트와 함께 코멘트 요렇게 다 분석을 해가지고 제공해드렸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도 딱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지금 전고점 딱 다녀왔거든요. 딱 요렇게 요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서 제공해드려요. 요것만 있겠습니까? 아이고 간지럽고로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한 달만 지켜보세요. 얼마나 좋은 곳인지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영상 지금 보고 계실 거잖아요. 영상 설명 더보기, 더보기 눌리면은 종목 분석 전략 정보방, 실시간 뉴스 시장 섹터 정보방 두 개의 채널 있죠. 그리고 또 고정 댓글에 고정 댓글 보시면은 종목 분석 전략 정보방, 실시간 뉴스 시장 섹터 정보방 두 개의 텔레그램 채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채널 잠시 소개를 하면요, 저는 두 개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먼저 뉴스 시장 섹터 정보방에는 전일 미국 시황, 장전 뉴스, 자 그리고 실시간 뉴스, 장이 끝나면 마감 브리핑, 당일 주도 섹터, 어떤 섹터가 오늘 시장을 주도했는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제공해드리고요. 상한가 및 특징 종목, 어떤 이유로 상승했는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를 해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종목 전략 정보방에서는요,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죠. 코멘트랑 차트를요 올려드리면서 올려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를요 명확하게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럼 안녕.